안녕 뇽뇽님들. 요새 마스크 쓰고 다니랴, 손 자주 씻으랴, 조심하랴 너무 무서운 요즘이에요. 감기 조심하시고 손 꼭 자주자주 씻으세요. 암튼 오늘은 저번 주에 육육걸즈 입문자분들을 위한 베스트 아이템 5를 소개시켜드렸잖아요. 그때 제가 자료 준비하면서 후기를 계속 읽다 보니까 30대 뇽뇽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하긴 이제 대표님도 곧 이제 10대, 20대만 사는 쇼핑몰이라는 편견이 없어지는 순간 샤라라. 저와 같이 이렇게 어머니와 함께 입으시는 뇽뇽분들도 되게 많았고, 주문한 옷을 이제 이렇게 택배를 뜯잖아요. 그럼 그거를 이제 옆에서 보다가 그 옷 괜찮은데? 해가지고 어머니도 이렇게 사드렸다 하시는 뇽뇽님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이모도 가끔 육걸에서 옷 샀다고 이렇게 보여줄 때도 있어요. 워낙 베이직템도 많고 디자인도 되게 다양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10대, 20대 뇽뇽님들 외에 30대 뇽뇽님들을 위한 합리적 쇼핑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제가 제 주변 30대 분들에게 이렇게 조사를 좀 해봤는데 쇼핑 기준이 가장 궁금하더라고요. 일단 먼저 출근할 때 입기 좋은 옷, 꼭 블라우스나 셔츠나 이런 너무 출근룩 같은 거 말고도 깔끔한 옷을 선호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비슷하게는 여기저기 입기 좋은 깔끔한 디자인이라는 것도 있었어요. 또 컬러는 여기저기 입기 좋게 베이직한 컬러를 가장 많이 선호한다고 해주셨고, 그래서 제가 이런 답변과 맞는 상품을 좀 골라와 봤는데요. 첫 상품은 바로 캐시 골지 롱 가디건입니다. 일단 캐시 라인은 특히나 30, 40대 뇽뇽님들에게 정말 인기가 좋아요. 캐시 라인 상의는 정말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이것도 캐시 라인입니다. 일단 이 상품은 간단히 걸치기 좋아서 그리고 소재가 좋아서 추천을 받았는데요. 롱한 기장감이 멋스럽게 보여지기도 하고 베이직한 디자인이라 원피스던 청바지던 어디에 입어도 잘 어울리는 가디건이에요. 특히 간단히 집 앞에 볼일을 보러 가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걸치고 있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 뱃살을 가려주는 그런 롱한 기장감이 몸매를 커버해주는 것 같아서 좋다고도 해주셨어요. 근데 이거 후기를 보다 보니까 또 사고 싶어요. 후기를 보다 보면 저도 진짜 사고 싶어져요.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블라우스를 가져왔어요. 이 블라우스는 약간 찰랑찰랑한 그런 부드러운 소재의 어깨 셔링이 포인트인 블라우스인데요. 디자인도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화려한 포인트가 들어간 옷이 아니어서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는 블라우스예요. 중요한 날에는 미디스커트나 슬랙스에 입어줘도 좋고 몸 라인이 드러나는 그런 블라우스가 아니어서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데일리스럽고 격식 차려서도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라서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아, 얘기 나온 김에 슬랙스를 하나 더 추천해드릴게요. 30대 초반 170 뇽뇽님께서 직접 추천을 해주신 슬랙스인데요. 기모 롱 슬랙스를 회색, 블랙 둘 다 사서 굉장히 잘 입고 다니셨다고 해요. 미디움은 조금 타이트하지만 핏 잡고 싶을 때 입으시고 조금 테리핏으로 편하게 입고 싶을 땐 라지를 입으셨다고 하시네요. 역시 멋을 아시는. 그리고 이번에는 이거는 10대 뇽뇽님들이나 20대 뇽뇽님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상품이에요. 바로 세트 상품인데요. 상하의 세트 상품은 이제 따로따로도 입을 수 있으니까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 이제 위아래 니트 소재로 된 거는 꾸안꾸 느낌이 나니까 굉장히 더 선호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따로 입을 수 있어서 활용도도 높고 딱 달라붙는 니트 소재를 입기가 부담스럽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넉넉히 나온 니트를 더 선호한다고 하는데 편하기도 하고 편한 걸 좋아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추리닝을 입고 출근할 수도 없고 추리닝을 입고 다니긴 좀 그럴 때 이런 니트 소재의 세트 상품을 입으면 편함과 스타일까지 챙길 수 있어서 이 상품도 추천해드립니다. 또 이제 후기를 보다 보니까 아기 엄마라서 아기 피부 닿는 걸 걱정하면서 옷을 주문하신대요. 근데 이거는 너무 부드러워서 그런 걱정 없이 입을 정도라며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 다음으로는 또 일자진을 소개해드릴게요. 저번 영상에서도 일자진 추천해드렸었는데 저희 이모도 주문을 했었어요. 너네 상품을 산 거다 하면서 이렇게 보여줬었는데 올해도 이제 많은 뇽뇽님들이 문의를 하셨는지 재입고가 됐더라고요. 적당한 일자 팬츠라서 여기저기 코디하기도 좋을 뿐더러 딱 달라붙어서 불편한 그런 팬츠가 아니라 여유있게 활동하기 편해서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체 통통인 분들도 좋아해 주시는 팬츠예요. 그냥 위에 티셔츠랑 입어도 예쁘고 셔츠에 입어도 예쁜 핏이라 작년부터 정말 잘 입었다고 추천해주더라고요. 꼭 이 바지가 아니어도 일자청 바지는 진짜 셔츠나 블라우스, 티셔츠 어디에든 다 잘 어울려서 활용도가 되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원피스인데요. 사실 편리함, 베이지, 꾸안꾸 이거를 모두 포함한 그런 원피스예요. 실제로 30대 뇽뇽님들의 후기도 정말 많기도 했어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30대 뇽뇽님들한테는 캐시라인이 진짜 인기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 원피스가 진짜 인기가 많더라고요. 일단 소재가 너무 부드럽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살 부각도 안 되고 너무 좋으시대요. 임부복으로 입어도 좋겠다며 추천하실 정도로 넉넉하고 편안한 사이즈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30대 뇽뇽님들이 선택하신 상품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은 품절돼서 목록에는 없지만 예전에 올렸던 멜빵 원피스 후기가 있어요. 30대 뇽뇽님께서 아기 옷이랑 굉장히 비슷해서 둘러보다가 주문을 해주셨다면서 이렇게 커플로 입은 사진까지 첨부해 주셨어요. 너무 사랑스럽죠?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30대 뇽뇽님들을 위한 추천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출근하시는 뇽뇽님, 아이와 함께 계시는 뇽뇽님, 이제 또 부모님들한테 선물해드리는 우리 뇽뇽님들 모두 계시잖아요. 모두 예쁘게 입으시고 후기 사진도 꼭 같이 남겨주세요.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린 다음 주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